한 팀 가는 것 같고요.
응? 고양이 소리였는데?
한 팀 오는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내가 먼저 내려야 돼. 아,
애들 주택가 다 먹었나? 어디로 가야 되지? 난 떨어지는 거 못 봐.
형님, 총 있어요? 드세요, 드세요.
네. 예, 드세요, 드세요. 저 총 있어요.
아, 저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예, 저 똑같은 거 있어요.
산탄총 있어요? 저, 두, 저 펌프하고 전술 두 개 하나씩 있는데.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뭐, 펌프 드릴게.
산탄 없어요. 먹었습니다.
야, 햄버거 가게 이거 보이는데? 주스 보이네. 어, 아우.
오,
아우, 씨.
뭐고, 뭐고. 아, 수인님이. 어?
제가 설치했어요.
일단 안 보, 햄버거 가게 쪽에 일단 안 보이는데요, 낌새가. 삼십, 육십 방향 그 회색 집에 있는 거, 어, 햄버거 가게 안에 있다.
어.
햄버거 가게 안에 있어요. 입구 쪽, 입구 쪽.
음, 안에 있네요. 어, 우리 잡고 가야겠는데, 뭔데.
<laughs>
뭐네.
네, 육, 육십 쪽에도 있어요, 육십 쪽에.
오케이, 나와요. 한 대, 두 대, 두 대. 완전 쉴드 개피. 쉴드 완전 다 깠어.
일단 스탤론님 따라가지고 들어가야 되겠다.
다운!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와, 여기 있었어. 나이스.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어, 왜, 왜?
어, 죽었어. 아,
아, 벽을, 벽을, 벽이 갑자기 쳐지는 바람에. 아.
어, 올랐다.
오케이.
어, 내려갔나 보다. 나이스.
조용, 조용, 조용. 이 뭐야? 이 뭐야?
<laughs> 뭐야?
이 뭐야? <laughs> 왜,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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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라, 이러지 마라. 이러지 말자. 아, 아, 러브님 살릴 수 있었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예?
살리고 있었는데, 스타, 누군지 모르겠는데, 저, 저, 저하고 스타, 저하고 사이에 벽을 쳐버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중간에 끊겨버리더라고. 어?
<laughs>
예. 아, 아니요, 아니요.
이거 제가 움직여가지고 아마 손이 떼진 걸 거예요. 원래 벽 쳐줘도 계속, 어, 되거든요.
아, 그렇구나.
가야 돼요.
돌격 이백, 이백 발 있는데 필요하신 분.
네. 괜찮아요. <laughs> 또 시프트 가야 되는 거야?
시프트 갔다가 들고 가야 되는구나.
어, 안 털린 듯? 주택가는 안 털린 듯요. 근데 틀 수 있으려나, 이거? 아, 박스가 있는데, 위에?
여기 초록색 펌프, 펌프 있는데.
있어요, 펌프.
아이고야.
날려먹었네.
어, 여기 있다. 아, 가야 되겠다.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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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드세요. 네, 끼야, 그러면. 음,
아, 비 많이 딸겠네, 이거는.
괜찮아요. 구상 두 개 있어요. 네. 드세요, 하나. 하나 드세요. 자재가 하나도 없네. 거지네. 아, 거지였어.
자재, 자재 사백 개 있는데 좀 드릴까요? 여러분.
캐면서, 캐면서 갈게요, 그냥.
네.
아, 조금만 주시겠어요? 전투 벌어질 것 같은데?
네. 반당. 이백 개 하면 돼.
네. 아니, 뭐, 싸워도 되고요.
싸움을 하네.
뭐야?
무서운, 무서운 종소리 들린다.
언덕 위에 있는데? 언덕 위에도 있고요.
언덕 위에 있네.
개피, 개피, 개피.
에, 꺾어서 들어가요, 저는. 깎아서 들어. 싸우세요. 깎아서 들어가요, 제가. 총 좀 쏴주세요.
오, 이거 뭐야?
한 명 다운. 나이스.
어, 다 잡으셨네?
아, 구상 드세요.
아, 이거 저, 저격, 저격, 저격 없나? 저격, 저격, 저격 없구나. 가야 되네. 어이구야. 어, 나 걸렸어. 오!
어, 와, 대박. 야, 자기장 있어요? 안에, 안쪽에 있어요. 네, 가야 돼요.
다운, 다운. 피 좀 빨게요, 저. 피 좀 빨게요.
네. 네. 아!
어, 나이스.
내가 질게요. 내가 질게요. 내가 살릴까요? 내가 살릴게요. 내가 살릴게요. 예, 예, 제가 살리고 있어요. 사람은 붕대 있어요.
아니요, <laughs> 없어요.
붕, 붕대 드릴게요.
쉴드밖에 없어요.
붕대 드릴게요. 붕대, 붕대.
에, 있어요. 저 밑에 있어요. 있어요. 짝실 있어요. 짝실 있어요.
우리 가야 되는데. 이십오 초 남았는데.
에, 지금 피 좀 채우고 갈게요.
폭풍 오는데.
저는 피 좀 채우고 갈게요. 가세요. 가세요. 어, 아, 자재가 없네. <laughs> 네. 감사해요.
어, 어디서 저격 소리가 또 들리는 거야? 여기서 또 싸우고 있구나. 저기 언덕 위에 보이네요. 육십, 칠십오. 어이구, 이거 뭐 이리 많아.
아,
나 포타포타 하나 있는데. 기지, 기지.
내지.
들어오세요.
야, 얘들 뭐야? 자재가 남아도냐? 이 컨테이너 보세요.
저것도 장난치는 거네.
아이고야.
여기 밑에도 있어요.
뭐, 몇 시 방향, 몇 시 방향이요?
아니, 아니. 컨테이너인데 한 팀 있어요.
열네 명.
네.
삼십. 일단 우리가 절대 유리한데. 런치패드 타고 또 애들 날라올까봐 겁이나.
네.
예.
컨- 컨테이너는 아직 그대로 있어요, 한테.
근데 얘들 왜 우리는 안 쏘지? 온다, 온다, 내려온다. 컨테이너 쪽으로 유도하면 애들이 컨테이너 쪽에서 서로 싸우는 거 아닐까요?
네. 네.
열세 명. 열세 명, 우리 빼고 열 명.
<laughs> 야, 유탄 진짜. 감자 있으면 짱인데, 지금.
오! 야, 우리, 우리 원하네요.
어, 나이스한데?
우리 원하네요.
네. 뒤에 붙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다 지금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총알 충분히 다들 있으세요.
나올 거예요. 네네.
총알.
한 이백 발 있어야죠. 얘네들 한꺼번에 나올 거야, 아마. 컨테이너에서. 자, 그 지금 두 팀 정도 컨테이너에 있어요. 네네. 네.
얘들 우리, 존버 하려고 해도 우리 쪽에 와야? 얘들 어디, 뭐, 어디 건물로 돌아오나. 삼십.
제가 이겨, 제가, 예, 제가 이겨볼게요. 두원님 그쪽 보시면 돼요. 제가 컨테이너 치고 들어오는 거 보고 있을게요.
예. 저 뒤로 돌아요.
컨테이너 안에 싸웁니다.
쟤는,
들어, 보이진 않아요. 그쪽에 잡으세요.
스위님 여기 나무 깎게요. 오, 저격 쏜다. 이, 일단 시, 시야를 가려서.
온다, 온다. 오케이, 싸우고 있어요. 나올 거예요, 이제.
예, 네, 보고 있습니다.
엄청 싸우는데. 예.
야, 이거 일 등 각인데.
오케이.
와, 저, 쟤네 죽겠네, 컨테이너에 있는
컨테이너, 컨,
없는데?
애들.
컨테이너 애들 다 죽었네.
끝났는데? 두 명 남았는데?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컨테이너 애들 다 죽었어요.
예, 다 죽었어.
와, 삼 대 이, 두 명 남았는데.
네.
저격, 저격 조심.
우리 움직이긴 움직여야 돼요. 쟤들, 쟤들 쪽으로.
네. 한 대, nice, go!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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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죽였어요. 가요, 가요, 가요. 총알 쏴요, 총알 쏴요. 총알 쏴, 총알.
어, 뛰어내렸어. 일 등 각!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와! Nice, nice, nice.
야, 야, 세 명이서
어,
야.
어,
끝장나네.
애들 따버려줘.
아.
야, 이제 얻어걸렸네, 나는.
<laughs>
아, 살아있었어야 되는데.
네, 쟤네들 방어진 했어요.
그러게, 쟤는 거의.
다 죽었.